네, 이제 0분의 0꼴 해결이 됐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여기서 살펴줄 포인트는 요거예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도 아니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 무한대로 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의 차수를 보고 차수가 같으면 계수를 따라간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가 등장되잖아요. 그럼 빨리 마이너스 무한대를 t라고 치환해 주는 거에 우리는 신경을 한번 씁니다. 마이너스 무한대를 t라고 치환해 줄 거예요. 마이너스 무한대를 t라고 치환해 줄게요. 자, 그래 놓고 여기를 다 바꾸는 거야. 뭐라고? t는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겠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t는 무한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봤더니 다 이제 t로 바꾸는 거야. 루트 아, x 지금 마이너스 x가 t가 아니고요. 마이너스 무한대가 t가 아니라 요거 마이너스 x가 t예요. 마이너스 x가 t. 그럼 x는 뭐가 됩니까? x는 마이너스 t잖아. 그러면 다 t로 바꿔. 제곱이니까 상관없이 4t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t 플러스 1 플러스 t분의가 되겠네요. 루트 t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2t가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누군가 그래. 아, 루트 나왔으니까 유리화하자. 아니야. 루트 나왔다고 무조건 유리화하는 게 아니야. 루트 나왔다고 유리화하는 게 아니고 유리화는 어쩔 때 0분의 0꼴일 때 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얘는 0분의 0꼴이 아니야. 왜? 집어넣으면 몇 차가? 1차가 루트 2차니까 1차가 가장 큰 차수로 오는 차수 비교하는 형태야. 무한대로 간다니까. 꼭 조심해야 돼요. 무한대로 간다라고 하면 차수 비교하자고 그랬어. 자, 그럼 큰 것만 따라오니까 따라옵시다. 루트 4 플러스 1분의 루트 1 마이너스 2가 되네. 자, 왜 루트 4가 바로 나와요? 1차식으로 나눈 거야. 분모 분자를 가장 큰 차수로. 그런데 루트 4냐 2니까 2 3분의 2 플러스 1 3분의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그래서 답을 3번으로 골라주시면 이 문제에서 어떤 거를 필요로 한 얘기인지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렇게 뭔가 정해간다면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하는 거. 그래서 마이너스 x는 t고 x는 마이너스 t 집어넣어서 정리해 주는 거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